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셨다. 너희 가운데 누가 벗이 있는데 한밤중에 그 벗을 찾아가 이렇게 말하였다고 하자. 여보게, 빵 세 개만 구워주게. 내 벗이 길을 가다가 나에게 들렸는데 내놓을 곳이 없네. 그러면 그 사람이 안에서 나를 괴롭히지 말게. 벌써 문을 닫아 걸고 아이들과 함께 잠자리에 들었네. 그러니 지금 일어나서 건네줄 수가 없네 하고 대답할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그 사람이 벗이라는 이유 때문에 일어나서 빵을 주지는 않는다 하더라도 그가 줄곧 졸라대면 마침내 일어나서 그에게 필요한 만큼 다 줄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청하여라, 너희에게 주실 것이다. 찾아라, 너희가 얻을 것이다. 문을 두드려라, 너희에게 열릴 것이다. 누구든지 청하는 이는 받고 찾는 이는 얻고 문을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다. 너희 가운데 어느 아버지가 아들이 생선을 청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겠느냐? 달걀을 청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해도 자녀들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야 당신께 청하는 이들에게 성령을 얼마나 더 잘 주시겠느냐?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하느님의 복동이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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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러분은 다 성령을 청하고 계시죠? 거룩한 영, 거룩한 영, 영적인 삶을 산다 할 때는 자유로운 삶을 산다는 걸 말해요. 영은 이렇게 제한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시간과 공간에 제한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 몸은 시간과 공간에 꼭 제한되어 있죠. 물리 법칙상 동시에 두 군데 있을 수는 없죠. 여러분이 이 시간, 이 성당이라는 장소에 여러분의 몸이 이렇게 딱 제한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의 마음은 그렇지 않죠. 벌써 마음부터가. 여기서 지금 부산에 갈 수도 있고, 네? 아니면 저기 파리에 가 있을 수도 있고, 어디든지 가 있을 수 있잖아요. 마음이. 마음 이렇게 여기로 모으세요. 이 시간 이 자리로 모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영은, 그 마음은 그래도 뭐예요? 경험한 것 안에서 돌아다니는 게 마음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영은 뭐예요? 그런 우리가 경험한 거를 넘어서 존재하고 있는 거예요. 존재 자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체라고 말하는 거죠. 그게 영이에요. 하나님이 영이신데 하나님은 언제나 어디나 매임 없이 그냥 존재하고 있는 거예요. 있다라고 하는 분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이 뭐라고요?
나 있다라는 뜻이에요. 하느님의 이름이 있게 하다라는 뜻이고 언제나 있는다는 뜻이에요. 언제나 항상 있는 분, 영원히 있는 분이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닮았기 때문에 우리가 영적인 존재라고 하는 거는 늘 있어요. 하나님과 함께 시간과 공간의 제한을 안 받는 존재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영을 받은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을 닮은 존재라는 거죠. 근데 거룩한 영이래. 우리가 거룩하다는 말이 붙을 때는 거룩할 성자를 쓰는데 이거 영어로 말하면 sacred예요. Sacred라는 말은 거룩하다는 말과 희생이라는 말이 함께 있는 말이에요. 그래서 거룩한 희생 뭐 이런 뜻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하게 사랑한다는 거는 우리를 위해서 어떻게 하신다는 거예요? 희생하는 분이라는 거예요. 당신을 다 내어놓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 주시지 않겠느냐? 당연히 여러분 청하면 당연히 받는다는 거죠. 이미 받았다는 거죠. 여러분 존재가 이미 받았다는 걸 뜻해요. 내가 영적으로 존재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그래서 여러분이 영적으로 존재하고 있는데 오늘 예수님이 성령을 얼마나 더 잘 주시겠느냐? 성령을 받았지 않겠느냐 너희가? 그런데 너희가 기도하는 내용이 결국 성령을 받는 건데 주셨는데 너희가 더 기도를 해야 될 필요는 하느님을 닮아가려면 더 사랑으로 우리가 성숙해 가야 하기 때문에 너희는 시간과 공간에 제한된 무대에 서는 거죠. 인생이란 무대에 서는 겁니다. 여러분이 왜 각본 없는 드라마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각본 없는 드라마가 주어진 거예요. 인생이라는. 근데 여러분이 드라마를 어떻게 쓸지는 각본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이 자유롭게 이제 선택해서 여러분의 결정에 의해서 여러분의 인생 드라마가 펼쳐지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그 드라마의 감독이긴 하신데 재량권을 우리가 엄청 많이 주는 감독이신 거죠. 이렇게 드라마의 감독이세요. 우리에게 그 각본 없는 드라마를 하게 하시면서도 우리의 본성에 새겨주셨어요. 뭐를 새겨주셨어요? 영원한 사랑에 대한 그런 믿음, 그런 희망, 또 영원한 사랑에 대한 깨달음을 우리의 본성 안에 새겨주셨어요. 그리고 우리가 누군지를 잊어버릴 수 없게 만들어주셨어요. 여러분 누군지, 여러분 누구세요? 여러분이 하나님을 닮은 존재라는 걸 잊어버릴 수 없게 만들어 놓으셨다고요. 여러분 영적인 존재라는 걸 여러분이 부인할 수 없게 만들어 주셨다고요. 영적인 존재라고 하는 거는 그래서 시간과 공간의 제한을 받지 않는 존재고, 이러한 어떤 물질의 이런 것들도 제한을 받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영원한 생명이, 또 여러분에게 영원한 행복이 주어졌다는 거죠. 여러분들은 이미 영적인 존재로서 각본 없는 드라마를 살면서 이렇게 인생을 살면서도 내가 누군지 또 영원한 사랑 속에 내가 받고 있다는 거를 내가 기본적으로 내 안에 잠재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그걸 바탕으로 이제 어떤 상황에서 몰입해서 연기를 하는 거죠. 왜냐하면 여러분이 누군지는 아주 밑바탕에 깔려 있는데 그게 항상 드러나게 하기 위해서는 성령과 연결되어 있어요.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야 내가 상황에 적절하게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감정을 느끼고 어떤 말과 행동을 해야 각본 없는 드라마에서 내가 하나님을 닮은 존재로서 닮아가기 위해서 적절하게 거기서 표현하는가가 문제예요. 이제 그게 과제인 거예요. 인생 과제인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하고 성령하고 연결되어 있지 않으면 엉뚱한 말과 행동을 막 하는 거예요. 연기를 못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연기를 잘하는 사람들을 어떤 배우라고 그래요? 무슨 연기를 한다고 그러죠? 연기 잘하는 사람들은 method라고 method급 연기, method 연기를 한다고 그래요. Method 연기라고 하는 거는 메타 호드, 이 두 말의 합성어예요. 메타 호드, method 이렇게 발음합니다. 근데 그거는 길을 위에서 보는 걸 말해요. 이렇게 여러분 내비게이션 보면은 그 bird view가 있죠. 그러면 이렇게 길을, 자동차가 가고 있는 길을 위에서 조망을 해주잖아요. 새의 눈으로 보여주잖아요. 그러니까 적절하게 내가 어디에서 꺾어야 되고 어디로 계속 몇 분을 가야 되고 이걸 다 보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그 method급 연기는 나의 감정선, 나의 말과 행동, 액션 이런 것들이 그 상황이 아주 적절하게 표현되는 거예요. 진짜처럼 표현되는 거예요, 그게. 연기 배우, 저 사람의 연기를 보면 저 사람 정말 깡패 같아. 아니 깡패를 데리고 온 거야? 깡패의 감정선, 깡패의 말과 행동을 method급으로 연기하고 있는 거야, 지금. 그 실감난다 이러는 거죠. 그래서 옛날 사람들은 이렇게 연극을 보면서 method급 연기를 하는 그 배우를 보면 관객과 배우가 다 같이 카타르시스를 느끼게 됩니다. 감동을 받는다는 거예요. 이게 정화 효과를 일으킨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누군지를 드러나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펑펑 울거나 뭔가 감동을 받아서 내가 막 기뻐하거나 평화로운 감정을 맛볼 때 내 자신이 이제 드러나는 거죠. 내가 하나님을 닮은 존재고, 아, 지금 이 상황에 내가 하나님을 닮아가는 적절한 지금 이런 삶의 어떤 그 환경이 되는구나. 그래서 체험 삶의 현장 이런 거죠. 체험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여러분은 이미 하나님을 닮은 사람들이고 영원한 생명과 행복을 받은 사람들인데 이미 여러분은 다 재벌집 막내 아들이라고요. 근데 어떤 거예요? 체험 삶의 현장에 와 계신 거예요. 근데 막내 아들이 이게 체험 삶의 현장인데 자기가 계속 재벌 티내고, 아, 나 재벌이니까 이런 거 안 해도 돼. 아, 이건 뭐 하찮은 거야. 난 뭐 그냥 이거 안 해도 먹고 살 수 있어. 이런 식으로 하면 뭐예요? 그게 그 촬영하고 있는 사람들이 체험 삶의 현장 촬영하고 있는데, 아, 그냥 나는 원래 이런 사람 아니니까요. 그냥 이거 막 해도 되고요. 잘못해도 되고요. 막 그럼 그게 망쳐지겠죠. 그리고 실제로 우리가 이 세계가 연극이라고 해도요, 실제로 우리가 사랑으로 하고 있는 일들은 다 실제입니다. 리얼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상황에서 어떤 생각, 어떤 감정, 어떤 말, 어떤 행동을 하는지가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그런 영혼을 갖게 되는 거죠. 우리의 영혼이 그렇게 창조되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시간과 공간과 물질은 무에서 왔잖아요. 이게 진짜 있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하는 모든 행위들은, 사랑의 행위들은 리얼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리얼을 그렇게 하는 대로 우리의 영혼이 창조됩니다. 우리가 창조된 영혼은 그 수준에 맞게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그 예수님이 얘기하시면서 너희 자녀들에게 너희가 악하면서 좋은 걸 줄 줄 알거든, 이렇게 얘기하시잖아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사랑의 각본 없는 드라마를 가장 연습하기 좋은 곳이 어디겠어요? 여러분, 가정이죠. 가정에서 여러분의 생각이나 감정이나 말과 행동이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로 하나님의 사랑 성령에게 연결되어서 그렇게 가족 드라마를 잘 완성시켜 나가시기 바랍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